새해 선물과 집 방문 초대 받았습니다. 받아줘 부탁합니다. 꼭 만나고 싶은 사람 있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강다니엘부터 갑자기 새해 선물과 집 방문 초대 받았습니다. 받아줘 부탁합니다. 꼭 만나고 싶은 사람 있어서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이찬원 매니저맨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이 강다니엘부터 새해 선물고 식사 초대장 받았습니다. 이찬원 엄청 놀랐습니다. 강다니엘은 저희 어머니가 이찬원씨 되게 좋아하세요라고 밝혔습니다. 강다니엘 어머니께서는 이찬원 새해 선물 보내고 한번 직접 요리해줘 같이 식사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찬원은 얘기 듣고 매우 감동이었으며 일정 정리해 한번 강다니엘 집 방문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찬원은 스타의 부모님인 팬이 많네요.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한 강다니엘이 미스터트롯 출신 이찬원의 첫인상에 대해 언급했다. 동시에 강다니엘이 자신의 어머니를 언급하며 이찬원과 대화를 이어가 관심을 끌었다. 최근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한 강다니엘은 일단 선해 보이신다. 방송보다 실물이 더 멋지신 것 같다며 이찬원의 첫인상을 언급했다. 이날 전지적 참견 시점에 강다니엘은 이찬원과 녹화 후 사진을 찍고 싶다는 바람을 고백했다. 강다니엘은 저희 어머니가 정말 좋아하신다라며 녹화 이후 사진을 함께 찍을 수 있는지 물었다. 또한 강다니엘은 이찬원을 향해 덕분에 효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다. 강다니엘은 과거 앨범 활동 당시에도 음악 방송에서 만난 임영웅의 사인을 받고 사진을 찍으며 엄마의 팬심을 공개하기도 했다. 이외에도 강다니엘과 이찬원은 같은 잡지의 표지 모델로 활약했다는 사실이 언급되기도 했다. 전지적 참견 시점의 MC들은 두 사람의 화보가 공개되자 놀라움과 감탄을 금치 못하기도 했다. 전참시 방송 이후 네티즌들은 이찬원 강다니엘 두 분 친구, 눈웃음 친구, 이찬원 자주 봐서 기분 좋아, 쥐띠스 같이 하면 좋겠네요. 이찬원 강다니엘 같은 쥐띠, 어머 둘이 나이 같아? 서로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래요. 이찬원님 강다니엘님 둘 다 쥐띠 동갑내기 너무 귀여워요. 승승장구하세요. 이찬원 선한 인상 너무 좋아요. 강다니엘님도 팬 됐어요. 두 분 응원합니다. 이찬원, 강다니엘.
충격, 충격. 이찬원, 새해 부모님께 30억 원 선물을 드려 어머니 깜짝 울음을 터뜨렸다. 선물은 무엇인가요? 이유는 알기 위해 비디오를 보십시오. 이찬원은 가족과 함께 새해 맞이했다. 이찬원은 부모님과 함께 마침내 함께 있게 되었다. 이찬원의 일전 작년은 무척 바쁘게 만들어서 부모님을 잘 돌보지 못했다. 그래서 새해 시작되어 이찬원은 갑자기 부모님을 효도해 만드는 아주 큰 선물을 주셨다. 바로 다음 주에 이찬원의 부모님과 함께 고급 아파트로 이사할 것이다. 부모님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은 선물이어서 이 새 집을 위해 모든 것을 몰래 사고 고쳤다. 바로 새해 취업에 부모님 위한 가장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모님 늘 건강하시고 이찬원과 함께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했다. 이찬원, 팬앤스타 트로트 차트 명예의 전당 입성. 테마 랭킹 5주 연속 1위 시 전광판 노출 특전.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팬앤스타 테마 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부문 5주 연속 1위에 오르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 지난 4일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의 테마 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투표가 종료됐다. 이찬원은 749만 460표를 얻으며 1위를 거머쥐었고 2위는 김수찬으로 120만 756표를 얻었다. 3위는 김희재로 10만 929표를 획득했다. 팬앤스타는 테마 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에서 1위에 오른 트로트 가수에게 다양한 특전을 제공한다. 먼저 매주 1위를 한 트로트 가수의 기사를 발행하고 5주 연속 1위를 차지한 트로트 가수는 명예의 전당 입성과 동시에 트로피를 받는다. 또한 서울 지하철 2호선 전광판 42개역 대합실 전광판을 통해 수상 소식을 알린다. 이찬원의 1위 소식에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팬앤스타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보냈다. 닉네임 찬또바라기 주야는 찬스의 비타민, 찬스의 힐링. 이찬원님 명예의 전당 입성을 찬스가 진심 축하합니다. PS 찬원님이 일석이조 처방으로 찬스는 매일매일이 행복합니다. 언제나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이찬원 forever라고 전했다. 닉네임 찬원이 바라기는 찬원님의 테마, 트로트, 부목명예의 전당 입성을 축하합니다. 가수로서 야구경기 1회를 하고 있는 찬원님이 마운드에서 투수로 공을 던지면 찬스는 모든 공을 스트라이크 존으로 받아내고 블로킹도 잘하는 포수가 될 것이며 타자로 타석에 들어서면 바람의 영향 없이 엄청난 비거리를 자랑하며 장외로 날아가는 공이 될 것입니다. 라고 축하했다. 한편 팬앤스타는 더팩트에서 운영하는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로 아이돌 투표 및 전광판 서포트를 진행하고 있다. 가수 랭킹과 개인 랭킹 투표는 매주 월요일 시작되며 아이돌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 최애돌 셀럽 제6대 기부천사로 선정. 미스터트롯 가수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이 2021년 1월 새해 첫 기부천사로 선정되었다. 6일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돌 셀럽에 따르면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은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종합 누적 순위에서 각각 1, 2, 3위를 차지하며 제6대 기부천사로 등극했다. 이는 100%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다. 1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은 장애인 일자리 지원 사업을 후원하는 밀알복지재단에 총 150만 원을 기부할 예정이다. 또 신년을 맞아 제6대 기부천사부터는 지하철 시행 보드 광고도 진행한다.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의 광고는 오는 15일부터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다. 누적 점수 2998점으로 3000점 만점에 다다르며 1위에 등극한 임영웅은 음원 플랫폼 지니뮤직에서 2020 지니 연말 결산 올해의 가수 1위에 선정되어 명실상부한 인기를 입증했다. 임영웅은 오는 9일과 10일 개최되는 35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출연하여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다. 2957점을 받아 2위로 선정된 이찬원은 지난 4일 유튜브 채널 미스 언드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의엠 예능 플레이리스트에서 2020년 뜨거웠던 팬들의 사랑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다. 특히 이날 신곡 소식을 전하며 정통 트로트라는 힌트를 밝힌 이찬원은 팬클럽 찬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3위에 이름을 올린 트바로티 김호중은 팬덤 아리스로부터 3000점 만점 중 2942점을 받았다. 2020년 역대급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며 K트롯은 물론 K클래식의 이례적인 새바람을 일으킨 김호중은 지난 3일 유럽 빌보드 차트 TOP 10 앨범에서 클래식 미니 앨범으로 4위와 5위를 차지하며 저력을 과시했다. 한편 최애돌 셀럽 명예전당 배우 1위는 이민호, 2위 지창욱, 3위 도경수, 예능 1위는 이승기, 2위 전소민, 3위 김종국이 차지했다.